안녕하세요, 그리너리농장입니다. 여름이 되면서 날씨가 매우 뜨겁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 꼭 유의하시고요. 오늘은 다육이 키우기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다육이를 이제 처음 키우시면서 어떤 다육이들을 키워보실까 고민하시는데요. 저에게 뭐가 좋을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다육식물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초보자분들께서 가격적으로나 키우는 난이도로나 이렇게 키우기 쉬운 아이들 선택하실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종류를 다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기보단 제가 생각하는, 어쩌면 다들 생각하시는 그런 기준들을 위주로 이유와 함께 설명을 드리고요. 세세한 종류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육이는 일반 꽃이나 관엽 같은 다른 식물과는 조금 다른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다육식물이라는 말을 들으면 생각나는 이미지들이 있는데요. 색은 푸릇푸릇한 초록색을 떠올리실 수도 있고 여러가지 색으로 잘 물든 아이들이 생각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모양새는 통통한 것이 귀엽게 생겼습니다. 종류가 엄청 많아서 이것도 다육이고 전혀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물어보면 저것도 다육이래요. 이런 다육식물이라는 것은 모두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자기 몸에 많은 물을 저장하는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게 잎이나 줄기에 많은 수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통통한 생김새를 갖고 있습니다. 많은 다육이들의 자생지는 해외 곳곳에서 사막, 고산지대 등 건조한 환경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다육이들은 물을 저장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진화가 된 것입니다. 선인장 종류를 포함해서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식물이 이런 특징을 가진 다육식물인 것이죠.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많은 다육이 중에서 무엇을 먼저 키워볼까요? 첫 번째 기준으로 가격이 저렴했으면 좋겠어요. 비싼 다육이, 희귀 다육이 사진들이 눈에 많이 들어오시겠지만 아직은 우리가 초보자이니까요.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다육이들 구매하셔서 키우면서 직접 경험하세요. 저렴한 다육이라고 절대 덜 예쁘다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인기가 많은 다육이들이 사실 더 저렴해요. 이제 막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한 그런 종류의 아이들은 비싸겠지만 전부터 수요가 많았던 아이들은 이제는 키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농장에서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렴합니다. 그 아이들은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은 아이들이고요. 염좌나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이 대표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잘 아프지도 않고 정말 잘 자라주기 때문에 다육이 키우는 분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꼭 키워보셨을 아이들입니다. 인터넷에서 저렴한 다육이 종류 다양하게 찾고 싶으시면 보통 국민 다육이라고 치시면 찾으시기 더 수월합니다. 저렴하고 인기 좋은 아이들을 보통 국민 다육이라고 부르는데요. 저희도 국민 다육이들 농장 직배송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중적인 아이들이 좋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다육이는 정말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다육이를 키우시면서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찾으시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 대중적인 아이들은 많은 분들이 이미 올려놓은 글이나 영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다육이가 어떤 변화가 생겼는데 이게 뭘까 궁금할 때 검색하시면 금방 아실 수 있어요. 너무 정보가 없는 다육이는 키우실 때 모르는 것이 생기면 인터넷에 쳐도 정보가 없으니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적인 아이들이 좋다고 말씀드려요. 다육이를 정성스레 키우시다 보면 궁금한 것이 생길 거예요. 일단 이 아이가 겨울에 성장한 아이인지 여름에 성장한 아이인지 그런 것에 따라 물 주고 키우는 법이 다르다 보니 그런 것을 찾아보실 것이고요. 꽃이 어떻게 날지 궁금하고 왜 우리 다육이는 이 시기에 꽃이 안 날까, 새끼는 언제부터 치려나 등 어딘가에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대중적인 다육이가 좋다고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묵은둥이를 키우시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묵은둥이는 다육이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오래 자란 아이들을 묵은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몇 년간의 시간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목질화가 됩니다. 초록색 부분이 나무처럼 변하게 된 거예요. 이것을 목질화라고 하는데요. 다육이가 나무처럼 좀 생기게 되죠. 이미 묵은 아이들은 생명력이 강하고요. 이렇게 잘 묵었다는 것 자체가 오랜 시간을 좋은 환경에서 자랐다는 증거입니다. 묵은둥이들을 키우시면 아무래도 연생이 작은 다육이보다는 키우는 난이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다육이를 처음 구매하실 적과는 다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변하는 과정을 보는 재미는 조금 덜하겠지만 같은 종류의 다육이라 할지라도 이런 차이들이 다른 매력을 갖고 있으니 묵은둥이라는 이런 개념을 기준을 미리 알고 계시면 구매하실 때 선택의 폭이 아무래도 넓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기준으로 추천하는 다육이들은 첫 번째로 말씀드린 아이 방울복랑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잎장 통통하게 생긴 아이예요.
본연의 색이 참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은 1,000원쯤 구매하셔서 키우시면 송골송골 하나씩 더 맺히는 것도 보시고 참 좋겠죠. 꽃은 이렇게 자라고 대가 올라와서 종 모양으로 꽃이 핍니다. 시간이 지나서 어느 정도 묵게 되면은 이렇게 자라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키우셔서 보실 수도 있고, 저희 가격으로는 작은 아이들이 1,000원이고 묵은 아이들이 3,000원입니다. 그래도 이 묵은둥이라는 것은 이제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더 묵고 또 대품은 훨씬 비쌀 수도 있는 그런 것이고요. 방울복랑 예쁘게 키워보시고 후에 이런 방울복랑 금을 키워보실 수도 있고요. 금은 식물에 생기는 돌연변이로 인해 기존 색과는 다른 색이 잎장에 발색이 되는 건데요. 금 다육이는 일반 다육이들보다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다육이는 염자예요. 염자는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새싹이 좀 그대로 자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초반에는 초록잎이 햇빛 보면서 이렇게 붉게 물들고 매끈한 잎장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많은 저렴이 국민이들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런 염자를 추천드리고요. 염자는 시간 지나면서 이렇게 자라게 되는 다육이에요. 이런 다육이들 햇빛 잘 받고 일교차를 크게 해주시면 예쁘게 더 색이 물들게 된답니다. 겨울에는 물을 좀 끊어주시고요. 단단하게 묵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염자도 겨울이 휴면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물을 거의 주지 않으시면 좋습니다. 휴면에 둔 염자를 물을 듬뿍 주시면서 이런 성장하는 환경을 만들게 되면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노지에서 월동은 되지 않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키우시기 좋은 다육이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물론 이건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하는 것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종류를 나열하고 간단히 그 종류의 다육이에 대해서 설명하는 식으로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저희가 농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판매도 진행을 하려 하고요. 저희는 고양시 덕양구 공양왕길 54에 농장이 있습니다. 주소를 물어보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댓글에도 적어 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